싱하 라임 하이볼 편입니다. 이게 지에스 신상이고요. 리얼 스카치 위스키하고 라임이 통째로 들어갔다고 해요. 도수가 사 도밖에 안 돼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하이볼입니다. 싱하 태국 맥주예요? 아, 싱하가 태국 맥주야? 태국보다는 테무 같네요. 테무. <laughs> 알리익스프레스 감성. 이것도 원터치. 와, 진짜 라임향 진짜 진하다. 라임이 크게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통째로. 이런 탄산이 어느 정도 있고. 짠. 아, 씨부라, 이거 라임이 너무 큰데? <laughs> 아니, 황당하네. 이 와중에 라임이 너무 커가지고 막 먹기가 상당히 막 질질 새. 요즘 하이볼이라는 게 알티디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제 편의점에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거에 비해서 큰 특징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. 근데 라임에서 주는 상큼함 플러스 그런 거는 느낌이 있어 보여요. 근데 굳이 싱하 거를 먹는다는 거 자체가 <laughs> 저는 시간 낭비일 것 같고 너무 흔해요.